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아침에 새벽에 운동, 걷기 운동하고 왔고요. 어, 이거 아침인데 녹즙 한 잔 먹으려고요. 녹즙 원액이에요. 짠 거. 아, 저는 원액 못 먹어요. 너무 써. 그래서 물 요 정도에다가 녹즙 조금 희석해요. 이렇게 조금만. 음, 그러면 그냥 향긋한 정도 맛만 있어요. 풀향이. 아, 근데 지난번에 그 녹즙기에다가 바로 짜가지고 물만 좀 섞어서 먹었잖아요. 아우, 그건 못 먹겠더라고. 너무 진짜 쓰고 하여튼 비유가 안 맞았어요. 근데 이거, 이거는 괜찮네요. 음, 마시기가 훨씬 수월해요. 저 식사 준비할 거예요. 오늘도 맛있는 거 해 먹어야죠. 하루 한 끼 제대로 먹고 나머지는 그지처럼 먹으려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하루 한 끼 영상 찍을 때 정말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먹고요. 그냥 나머지 두 끼는 그냥 대충 때우는 식으로 한번 해보려고요. 아침에 몸무게 쟀는데 일 킬로그램 정도는 빠졌던데요? 그러니까 밥만 덜 먹어도 왔다 갔다 하는 몸무게잖아요. 일, 이 킬로그램는. 한 삼 킬로그램 빠지면 그때부터 조금 몸무게가 움직인다 생각하면 되죠. 어쨌든 밥을 좀 덜 먹으니까 확실히 배가, 배가 덜 나와 보이고요. <laughs> 근데 여기서 밥 한번 먹으면 또 배가 이렇게 나오겠죠? 아, 식사 준비해볼게요. 오늘의 식재료 채취하러 갑니다. 오늘의 식재료는 바로 모닝글로리예요. 공심채. 공심채도 여름에 강한 나물이에요. 이것 좀 보세요. 남편이 씨앗 뿌려놓은 건데 이렇게 잘 자랐죠? 공심채 이렇게 가위로 자를 거거든요. 보세요. 이렇게. 그럼 여기서 또 나와요. 와, 이 공심채도 신기한 나물인데요. 이것도 몸에 좋은 건가 봐요. 자르니까 하얀 진이 나오는데요. 자, 여기까지. 진짜 이거 얼마 안 심었는데 지금 여기 새몽탱이 이렇게 잘랐거든요. 근데 이거면 김밥재료 충분하고요. 와, 이거 나물 볶음도 해 먹어야 되고 이거 좀 나눠 먹어야겠는걸요. 자, 공심채 가지고 가서 얼른 김밥 말아볼게요. 다이어트 김밥. 이 공심채가 작년에 저도 처음 먹어봤어요. 근데 이 모닝글로리라고 하는 이 공심채는 동남아에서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공심채가 식감이 굉장히 연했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줄기가 속이 비어 있어요. 그래서 공심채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줄기가 이게 좀 억세 보이잖아요. 근데 전혀 식감은 안 그래요. 그래서 이거 줄기채 이거 다 삶을 거예요. 공심채 들어갑니다. 줄기부터 넣어줄게요. 아이고, 냄비가 작아요. 그치만 숨 죽으면 금방 푹 주니까 쑥 들어갔죠? <laughs> 익는 것도 금방 익거든요. 공심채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나물이기 때문에 조금만 삶아줄게요. 굉장히 많이 삶았는데 요만큼이네요. 공심채 데칠 때 그냥 끓는 물에 넣었다가 빼는 수준으로 데쳤거든요. 음. 줄기 중에 가장 굵은 부분을 먹었는데 엄청 연해요. 음. 향은 없네요. 시금치 무치듯이 할게요. 참기름, 소금, 깨도 좀 넣어볼까요? 깨? 공심채 모닝글로리 나물 무침이 완성됐습니다. 오늘은 이 공심채를 활용해서 김밥을 쌀 거예요. 밥은 조금 넣고 공심채 많이 넣고 김밥 싸면 다이어트 효과 있는 거죠? <laughs> 그렇게 해보려고요. 어떻게든 먹는 음식에서 열량을 줄여 먹어야 하니까요. 이렇게 저렇게 해보는 거예요. 밥도 잡곡밥으로 했어요. 공심채를 이렇게 길게 썰었잖아요. 그냥 이렇게 반 접어서 넣으려고요. 이렇게 길으니까 좋은데요?
공심채 김밥이 완성됐습니다. 와, 진짜 저만을 위한 밥상 차리는 거 쉽지 않네요. 아, 가게에서 일할 때는 일이 너무너무 쉬웠는데 여기 공간이 좁고 불이 화력이 약하다 보니까 음식하는 게 진짜 쉽지 않아요. <laughs> 제가 공심채를 무침을 했잖아요. 어, 진짜. 아니, 세상에 어떻게 이런 식감이 있을까요? 너무 아삭아삭해요. 근데 이파리는 약간 미끄덩거리는 식감이 있네요. 음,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, 음, 이파리는 약간 미끄덩거리네요. 하지만 그 줄기부터 식감이 정말 짱이에요. 너무 좋아요. 아삭아삭. 자, 공심채 김밥. 음, 한 줄이에요, 한 줄. 평상시 같았으면 두 줄도 너끈히 먹죠? 더 먹을 수도 있고요. 음. 아유, 녹즙 짠 거를 조금씩 그냥 희석한 거예요. 이거 진짜 한 병에 녹즙 정말 쬐끔 넣은 건데도 이렇게 진해 보이거든요. 음, 향긋해요, 풀향이. 음. 지금까지 여러 가지 들나물로 김밥을 했잖아요. 근데 느낌이 다 다른 것 같아요. 음, 공심채는 향이 없어요. 그냥 식감 하나 좋은 그런 채소? <laughs> 가게를 안 나가니까요. 아침에 눈이 더 빨리 떠지는 거 있죠? 왜 그러죠? 저 늦잠 자는 게 소원이었거든요.
음, 그 바람에 아침에 여섯 시 반쯤에 아침 산책 겸 운동을 가요. 아침에 들판에 운동 가면서 녹즙거리도 채취해 오고요. 먹고 싶은 나물도 채취해 올 수 있어요. 너무 상쾌하고 좋더라고요. 아침에. 음, 맛있다. 아, 이거는 저희 가족들 김밥 싼 거예요. 저는 항상 양 도시락에다가 김밥 싸다가 주는데 재밌으라고요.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나잖아요. 이거? <laughs> 아, 오늘도 공심채를 활용해서 건강한 한 끼를 먹었네요. 아, 아니, 아직 안 먹은 거 있어요? 토마토? 음, 먹어야지. 바로 텃밭에서 따온 거예요. 음, 너무 진하네요. 아, 맛있어. 아이고, 이제 식사 끝났어요. 아유, 아, 김밥 한 줄에 배 부르네요. 근데 그전에는 배 불러도 그냥 계속 먹었던 거네요, 제가. <laughs> 숟가락을 넣을 수가 없었죠. 너무 아쉬워서. 음식이 맛있으면 배가 터지도록 먹잖아요. 아, 근데 김밥 한 줄에 배가 부르는군요. 저는 김밥집 가도 한 줄 시키면 배 안 찰까봐 두 줄 시켜놓고 먹거든요. <laughs> 아, 다음부터는 저의 정량은 김밥 한 줄로 정할게요. 아, 너무 잘 먹었어요.